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2025년 4월 25일 금요일 레위기 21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입술로만 거룩을 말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무의식 중에서도 거룩한 길을 쫓아가는 저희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일상에서 행하는 모든 것을 세심히 살펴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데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레위기 21장 1절부터 24절입니다. 묵상 주제는 모든 일에 진실하라입니다. 레위기 21장 제사장의 책임 규례, 제사장의 성결 규례 1절부터 9절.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려니와. 2절 그의 살부친인 그의 어머니나 그의 아버지나 그의 아들이나 그의 딸이나 그의 형제나. 3절 출가하지 아니한 처녀인 그의 자매로 말미암아서는 몸을 더럽힐 수 있느니라. 4절 제사장은 그의 백성의 어른인즉 자신을 더럽혀 속되게 하지 말지니라. 5절 제사장들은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하지 말며 자기의 수염 양쪽을 깎지 말며 살을 베지 말고. 6절 그들의 하나님께 대하여 거룩하고 그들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 것이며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 곧 그들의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인즉 거룩할 것이라. 7절 그들은 부정한 창녀나 이혼당한 여인을 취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여호와 하나님께 거룩함이니라. 8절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그는 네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함이니라. 9절 어떤 제사장의 딸이든지 행음하여 자신을 속되게 하면 그의 아버지를 속되게 함이니 그를 불사를지니라. 대제사장의 특별 규례 10절부터 15절. 10절 자기의 형제 중 관유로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그 예복을 입은 대제사장은 그의 머리를 풀지 말며 그의 옷을 찢지 말며. 11절 어떤 시체에든지 가까이 하지 말지니 그의 부모로 말미암아서도 더러워지게 하지 말며. 12절 그 성소에서 나오지 말며 그의 하나님의 성소를 속되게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께서 성별하신 관유가 그 위에 있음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13절 그는 처녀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을지니. 14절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나 창녀짓을 하는 더러운 여인을 취하지 말고 자기 백성 중에서 처녀를 취하여 아내를 삼아. 15절 그의 자손이 그의 백성 중에서 속되게 하지 말지니 나는 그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제사장의 신체 조건 16절부터 24절, 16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17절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너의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니라. 18절 누구든지 흠이 있는 자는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곧 맹인이나 다리 저는 자나 코가 불완전한 자나 지체가 더한 자나. 19절 발 부러진 자나 손 부러진 자나. 20절 등 굽은 자나 키 못 자란 자나 눈에 백막이 있는 자나 습진이나 버짐이 있는 자나 고환이 상한 자나. 21절 제사장 아론의 자손 중에 흠이 있는 자는 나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 못할지니 그는 흠이 있은즉 나와서 그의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지 못하느니라. 22절 그는 그의 하나님의 음식이 지성물이든지 성물이든지 먹을 것이나. 23절 휘장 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이는 그가 흠이 있음이니라. 이와 같이 그가 내 성소를 더럽히지 못할 것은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24절 이와 같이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더라. 아멘. 레위기 21장은 제사장, 특히 대제사장의 거룩한 삶에 대한 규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자로서 일반 백성보다 더 엄격한 거룩함의 기준을 요구받게 됩니다. 먼저 일반 제사장은 죽은 자를 위해 애통하거나 시신에 가까이 가는 것, 머리카락이나 수염을 이상하게 자르는 일, 몸에 문신을 새기는 일 등 이방인의 장례 풍습을 따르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단 가까운 가족, 부모나 자녀, 형제 등의 죽음에는 예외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제사장은 심지어 부모의 죽음에도 시신을 가까이 할 수 없으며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는 애도의 표현도 금지되고 있습니다. 이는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대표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제사장은 순결한 결혼 생활을 유지해야 하며 처녀와만 결혼할 수 있으며 자신의 거룩함을 지키고 자손도 더럽히지 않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사장이라 하더라도 신체에 결함이 있는 자는 제사를 드리는 직무에서 제외됩니다. 이는 그 사람의 가치를 낮춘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완전하심과 제사직의 상징성을 강조하기 위한 규례입니다. 이 모든 규례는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자임을 나타내면서 하나님을 대표하는 자로서 정결한 삶을 살아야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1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묵상합니다. 첫째, 하나님을 가까이 갈수록 더 깊은 거룩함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제사장처럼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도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특히 예배 인도자나 리더일수록 삶의 정결함과 본이 되는 자세가 더욱더 중요합니다. 둘째, 거룩함은 삶 전체의 태도입니다. 애도의 방식, 결혼, 인간관계, 몸가짐까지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하는 태도가 거룩함입니다. 셋째, 하나님은 예배를 섬기는 사람의 중심과 삶에 모두 중요하게 보십니다. 예배는 단순한 형식이 아닌 삶의 현실에서 나오는 진실함이 있어야 하며 예배자 역시 하나님 앞에서 책임감과 정직함을 가져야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바라보심과 보호하심 속에서 평강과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